네, 국무회의 결과 브리핑하겠습니다. 강유정 대변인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오늘 오전에 제사십일 차 국무회의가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렸습니다. 오늘 국무회의에서는 총 서른세 건의 안건이 심의 의결되었고 국가균형 성장 방안에 대한 토의가 이루어졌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사전에 배포해드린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국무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세종은 지역균형 발전의 상징 같은 곳이라며 대한민국의 최대 과제는 지속성장이고 지속성장의 가장 큰 토대는 균형 발전이라면서 오극 삼특 전략에 속도를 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. 한편 이번 주는 청년 주간이라며 일기 내각 완성 후 첫 국무회의임을 강조하고 청년 고용 문제 해결을 위해 기업도 정부의, 정부와 힘을 합쳐달라 당부했습니다. 이어진 현안 토의에서는 각 부처별로 국가균형 성장 방안을 보고했습니다. 지역 발전 수준을 진단하는 통합 지표를 개발해 지방 우대 사업을 순차적으로 확대하겠다는 기재부의 발표를 들은 이 대통령은 획일적인 기준을 적용하면 열심히 노력해 성과를 낸 지방정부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으니 기준을 잘 만들어달라 지시했습니다. 기업들이 지방에 갈 이유를 만들어야 한다는 산자부 장관의 발언에 이 대통령은 수도권보다 지방의 전기를 비롯한 공공요금이 거리에 비례해 저렴해야 역차별이 없다면서 전기요금 체계의 합리적 재조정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. 어떤 지원을 해야 기업이 지역으로 이전할지 세제 혜택과 재정 지원 등을 잘 살펴봐 달라 당부했습니다. 한편 이 대통령은 전임 정부가 축소한 사회적 경제 부문을 복구해 사회연대경제가 활성화되어야 한다며 총괄 부서를 지정해 공공서비스를 사회적 경제 방식으로 위탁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라 지시했습니다. 또한 농어촌 특별회계 예산의 사용 목적이 제한돼 불필요한 시설공사가 반복됨을 지적하며 특별회계법 등 관련 법안의 개정을 지시했습니다. 농식품부의 햇빛소득 마을 사업을 들은 이 대통령은 태양광과 관련해 농촌은 기회의 땅이라면서 예산 지원이 아닌 정책 전환만으로도 주민소득을 올려줄 수 있다 피력했습니다. 금융위원장을 향해서는 금융 측면에서 지방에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라면서 발상의 전환을 강조했습니다.
이후 비공개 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국무위원들을 향해 해당 부처 인사의 속도를 내달라 당부했습니다. 공급자가 아닌 수용자 관점에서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달라면서 특히 산하 기관들을 각별히 챙겨 성과를 내달라 지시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. 네.
네, 대변인님, 뉴시스 김경록입니다.
네.
그 일본 국회 대책위원장이 이제 이달 말에 유엔 총회 마치고 이시바 총리가 방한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. 대통령실과 협의가 마무리된 상황인지 여쭤봅니다.
아직 양 정상 간이, 어, 언제 다시 만나게 될지 교류 일정이 아직은 정해진 바 없습니다. 네. 네.
<clears throat> 네, 고생 많으십니다, 대변인님. 강원도민일보 이세훈 기자입니다. 그 지난 팔월 국정기획에서 마련한 국정 운영안, 운영 계획안에는 그 강원을 포함한 시도별 칠 대 공약 십오 대 추진 과제가 담겨 있었는데요. 그런데 오늘 이제 국무회의 이후에 총리실에서 배포한 자료에는 이제 큰 줄기에서는 부분 부분 녹아든 것은 맞는데, 근데 지역별 세부 내용은 아예 빠졌거나 또 정리되진 않았더라고요, 따로. 그래서 저 혹시 검토 과정에서 최종적으로 빠진 건지 아니면 지역별 세부 내용은 따로 추진되거나 이루어지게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.
네, 그 상세 내용은 조금 제가 더 알아봐야 되겠는데요. 네, 오늘 의결된 부분은, 어, 이제 정리돼서 이제 큰 방향에 대한 줄거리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뭐 혹시나 빠진 건지 아니면은 단지 담기지 않은 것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제가 더 알아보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까 네.
네, 대변인님 안녕하십니까. 정상 엠비씨 정상빈입니다. 저 말씀처럼 백이십삼 대 국정과제 관리계획이 국무회의에서 통과가 됐는데 오늘 국무회의 의결이 좀 실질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또 앞으로 오늘 계기로 더 속도감 있게 이 과제들이 추진될 수 있는 계기가 될지 여쭤보고요.
음, 음.
또 이 국정과제들 관련해서 비공개 논의 중 더 대통령 언급이 있으셨는지도 함께 여쭤봅니다. 뭐 비슷한 맥락에서 사 년 연임제나 결선 투표제도 포함이 됐는데 요거를 뭐 개헌 사항이다 보니까 내년 지선이나 뭐 이십팔 년 총선 등 뭐 대략적인 타임라인, 로드맵도 어느 정도 정부가 가지고 있는지 또 함께 여쭤봅니다.
아, 네. 질문하신 내용은, 어, 아쉽게도 오늘 뭐 백이십삼 대 그 국정과제에 대해서 비공개 회의에서 특별히 더 논의된 부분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의결사항으로 의결이 된 정도였고, 어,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논의된, 바, 아까 제가 답을 못 드린 이유도 구체적으로 논의된 거나 한 부분은 따로 없어서요. 말씀하신 뭐 개헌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얘기되진 않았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기 내각이 완료된 이후에 처음으로 그 열린 국무회의고, 그래서 정부 세종청사에 간 이유도 오늘 주제인 국가균형성장 방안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는 적합한 장소로 여겨져서 가신 거고요. 또 무엇보다 오늘 처음 국무회의에 참여하신 두 명의 장관과 두 명의 위원장, 다, 다수의 위원장분들이 계셨습니다. 그래서 조금 한 말씀씩 돌아가면서 얘기를 하셨고, 그 뭐 특히 국가교육위원회 그리고 교육부 장관에게는 어, 국가균형 발전과 교육의 문제, 그리고 되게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가야 하는 교육의 문제 중요성, 이런 부분들을 얘기해서 이제 내각이 완성된 이후에 첫 번째 국무회의라는 점에서 그런 좀 더 중요성을 강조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아까 점심 때 간담회에서 그 부처 공무원들 분들과 같이 점심을 하면서 어, 각각 부처 근무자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기도 했거든요. 가령 뭐 공공갈등을 조정하는 국민권익위원회 그 뭐 그 담당자에게는 어떤 점이 뭐 어떤 가-, 공공갈등 조정의 뭐 경우는 어떤 게 있었느냐, 이런 부분들을 묻기도 하셨고, 그리고 해수부로 이전하는 해수부 직원에게는 혹시나 세종에 근무하시는 해수부 직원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움은 없느냐, 어, 혹시 조금 불편한 마음을 갖고 있는 분은 없느냐라고 물어봤고, 그래서 그 직원분도 허심탄회하게 어, 워낙에 자신은 부산 사람이라 사실은 반갑다. 그러나 어, 자기 아이는 또 세종이 고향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떠나는 거에 대해서 친구들과 헤어지는 부분 이렇게 함-, 얘기를 하면서 그런 좀 긴밀하고 사적이고 내밀한 이야기들도 나누는 자리라서, 그래서 다 이 모든 분들, 참-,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의견을 한 번씩 다 들어보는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. 네. 네.
네, 대변인님 안녕하십니까. 코리아헤럴드 손지영 기자입니다. 저도 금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백이십삼 대 국정과제 관련해서 여쭙니다. 이제 국정과제 내용 중 하나로 이제 개헌이 올라왔는데, 이제 개헌 주요 의제에 이제 사 년 연임제 도입, 아까 말씀 전에 기자분 말씀하셨던 것처럼 언급이 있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제 오늘 금일 총리실에서 발표된 자료에서는 사 년 연임제의 적용이 이제 개헌이 될 당시 현직 대통령부터 적용이 가능한지 아닌지에 대한 언급이 특별히 돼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개헌안이 아직 뭐 발의가 아직 안 됐고 이제 발의 과정이 앞으로 있겠지만 이게 어떤 방향으로 추진될 거다라고 이제 좀 확정된 게 혹시 있는지, 아직 그 정도 단계까지는 아닌지를 좀 여쭙겠습니다.
네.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선거 과정에서도 대통령께서 여러 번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개헌은 또 입법부를 통해서 어, 진행이 돼야 되는 가장 큰 부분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아주 자세한 내용이 아마 안 실려 있다면 좀 그 부분은 제가 좀 더 알아봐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아마 큰 선거 과정에서 말씀하셨던 부분과 달라진 바는 없을 것 같고요. 말씀을 총리실에서 들었다면 총리실에서 한 번 더 여쭤보는 게 좀 더 정확한 대답은 올 것 같습니다. 오늘 국무회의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제가 말씀 안 드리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논의된 바가 따로 없습니다. 네. 네.
네, 대변인 안녕하세요. 케이비에스 이희연입니다. 저도 국정과제에 대해서 하나만 더 여쭙자면요.
네. 근데 진짜 별로 오늘 의결만 하고 여기서 논의는 안 됐어요.
네. 아, 아, 네.
네네.
그래도 하나만 더 여쭙자면 그 일 호 국정과제가 개헌으로 나와 있는데요.
네네네. 음. 음.
이게 혹시 뭐 일 호 국정과제로 삼았다는 게 뭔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뭐 특별히 추진한다는 그런 의미가 혹시 있는 건지 좀 여쭙습니다.
뭐 개헌이야 저희 정부 시작되기 전에도 한창 이슈가 됐었고 뭐 최소한으로는 뭐 광주 민주화운동 정신을 개헌 그 헌법 전문에 실는다부터 시작해서 다 개헌 상황 아닙니까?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은 국민들과 약속된 부분이기 때문에 들어간 것 같고요. 말씀하신 상세 내용 같은 것들은 오늘 특별히 다뤄진 바가 없기 때문에 발표하신 부처에서 좀 여쭤보는 게 정확한 답은 어, 돌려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또 질문 있으실까요? 네. 특별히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